자, 1부터 7까지의 자연수가 하나씩 쓰여진 카드 7장에서 서로 다른 5장의 카드를 택하여 일렬로 나열할 때, 5장의 카드를 택하여 일렬로 나열할 때, 이웃한 2장의 카드에 쓰여진 합이, 이웃한 2장에 쓰여진 합이 모두 홀수인 것. 자, 이웃에 있는데 홀수가 되려면, 이 쓰여진 2장이 홀수가 되려면, 어쨌든 짝수, 홀수, 짝수, 홀수 이렇게 돼야만 이웃한 게 뭐가 되냐면 홀수가 됩니다. 합했을 때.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짝수, 홀수, 짝수, 그 다음에 홀수, 그 다음에 1, 근데 여기 짝수, 홀수가 몇 개입니까? 1, 3, 5, 7. 홀수는 2, 4, 6. 아, 짝수는 3개, 홀수는 4개네요. 그래서 짝홀, 그 다음에 짝홀, 그 다음에 짝홀, 이렇게 있는 경우가 있네요. 지금 짝홀, 짝홀, 짝수가 몇 개죠? 근데 우리가 몇 장의 카드를 택해야 돼요? 5장이죠. 지금 이렇게 하면 6장이니까 여기까지네요. 지금 그쵸? 여기까지 우리가 택해야 된다. 자, 그래서 짝수 3개, 짝수는 3개밖에 없죠 지금, 그쵸? 짝수는 여기 3개밖에 없으니까 얘는 그냥 3팩토리얼 이 자리에 들어가면 됩니다. 근데 홀수는 몇 개입니까? 이 4개 중에서 2개를 선택해야 됩니다. 그쵸? 그리고 나열을 하는 거죠. 그러면 그것은 4P 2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3, 2, 6, 그 다음에 4, 3 이렇게 되겠죠. 6이고 3, 4, 10이고 그러면 72네요. 이게 72가 되겠고요. 자, 두 번째는 홀짝 이렇게 가는 것도 있겠죠. 그쵸? 홀짝, 홀짝, 홀 이렇게 가는 경우, 그쵸? 그러면 홀수는 몇 개 중에서? 그쵸? 4개 중에서 3개를 선택해야 되고, 짝수는 3개 중에서 2개를 선택해서 나열하는 거죠. 3개 중에서 2개 선택해서 요 자리에 들어가는 거죠. 요 자리에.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계산하면 4, 3, 2, 그 다음에 3, 2, 6, 6, 36, 36 곱하기 4, 6, 4, 24, 3, 4, 10, 144가 되나요? 네, 144 더하기 요거 하면 되겠죠.